안녕하세요. 어, 오늘 삼월 이십칠일 금요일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음, 영주시 재대본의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환자 상황은 변동이 없습니다. 오 명으로 유지하고 있고 한 명은 어, 치료를 완료해서 네 명이 지금 병원에 예, 입원 치료 중이죠. 어, 자가격리는 구십이 명이 해제가 됐습니다만은 현재도 어, 자가격리에서 모니터링하는 어, 사람 네 명이 됐습니다. 이 네 명 중에 어, 이제 두, 두 명은 어, 외국에서 어, 우리 입국한 저기 영주 우리 시민이 되겠습니다. 어, 유럽에서 입국하는 어, 우리 저 전원에 대해서 어, 이렇게 증상이 없더라도 자가격리를 십사 일간 하도록 이렇게 의무화됐습니다. 그에 따라서 어, 두 명의 학생이 어, 우리 영주 시민으로서 입국해서 현재 자가격리 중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와 관련해서 한 말씀 좀 시민 여러분들께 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어, 오늘부터죠. 저기 이 미국발 어, 이 입국자도 저는 에, 유증상자의 경우에는 검사를 실시해서 어, 병원이나 또는 확진된 병원으로 보내고 확진 안 되더라도 어, 격리를 실시합니다. 그런데 무증상자, 증상이 없는 입국자에 대해서는 어, 일단 어, 우리 그 해당 시군에서 자가격리하도록 이렇게 조치를 강화했습니다. 아, 그래서 아마 이제 예, 특히 이제 그 사업상 나가 계신 분들이나 또는 그 학교, 어, 유학을 간 이런 이제 자녀들이 미국의 상황이 굉장히 이제 우심해짐에 따라서 많이 귀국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은 어, 이 질본에서 물론 연락이 올 겁니다만 그걸 떠나서 미국, 유럽뿐 아니라 어느 지역에서든지 어, 해외에서 입국하는 음, 가족이 계시면 아, 우리 영주시청 보건소로 연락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특별히 이, 좀 이상이 있달지 한번 그래도 뭐 한번 검사를 한번 받아보는 게 좋겠다. 아, 이런 분들은 꼭 연락을 해주시면 저희가 어, 살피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코로나 극복을 위한 영주시 활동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점검을 매일 이렇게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뭐 말씀드린 일곱 개의 사업자, 일곱 개 종류의 사업 시설에 백구십구 곳을 이렇게 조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해보았는데, 어, 그 노래 연습장 등 여러 시설 중에서 어, 그 백구십구 개를 점검해서 어, 권고나 행정지도를 실시를 했습니다. 어, 게임업소, 유흥업소 등에 대해서는 소독 상태, 그리고 종사자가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는 등 이런 어, 경우가 발견이 돼서 지도를 하셨고, 지도를 했고, 또 어, 단순 권고사항에 대한 안내도 하였습니다. 유흥업소는 영업 중단 점검을 해서 백십사 개소가 아, 현재 영업을 중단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전통시장과 상점가의 상인 보급용 마스크를 어, 천백팔십일 매를 이렇게 보급했습니다. 왜냐하면 전통시장과 상점가에는 어, 이제 시민들을 계속 상대를 해야 하기 때문에 사실 일주일에 두 매 이 마스크로는 부족함이 있어서 특별히 보급하게 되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복지시설의 예방적 코호트에 준하는 능동감시 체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번에 저희가 어, 삼월 이십삼일에서 어, 사월 이십오일까지, 그러니까 삼월 이십이일 날 어, 예방적 코호트가 실시되었던 요양시설에 대해서 지금은 예방적 코호트는 해제가 됐지만 어, 코호트에 준하는 그런 능동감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어, 이제 종사자들이 어, 이렇게 출퇴근하면서 어, 종사를 합니다만 그분들이 어, 출퇴근 이외 다른 지역으로 다른 곳으로 어, 이 활동을 극히 제한하는 이런 형태의 에, 어, 감시 체계를 유지하고 있고, 또 시설의 어, 이 방문자도 어, 아주 철저히 이렇게 제한하는 그러한 이제 일, 어, 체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영주 적십자병원은 어, 완치 퇴원 삼 명을 포함해서 지금은 육십삼 명이 입원해 있습니다. 어, 전체 총 인원이 백오십팔 명이 입원을 했다가 이제 백 명 가까운 인원이 뭐 퇴원을 하거나 전원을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원래는 그, 어, 오늘은 마, 마스크 판매가, 어, 우체국, 농협, 약국 등 육십칠 개소에서 만 천팔백사십사 매가, 어, 판매될 계획입니다. 어, 시간은, 어, 우체국 아홉 시, 농협 두 시, 그다음에 약국은, 어, 오후 다섯 시부터 판매가 되겠습니다. 물론, 어, 어제 팔다 남은 잔량은 약국에서도 오전에도 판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금요일로서 생년 오, 생년 끝자리 숫자가, 어, 오자 또 영자에 해당되는 분이 오늘 구매 대상이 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지, 지역경제 활성화와 시민편의 지원을 위해서, 어, 일, 코로나십구 관련 소상공인 융자 지원을, 에, 특별보증 지원을, 어, 지금 정부가 대대적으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특별융자 보증 지원은, 어, 보증료도 없고 또 담보도 필요 없고, 어, 이자도 사실 거치기간 이 년 동안에는 이자도 없습니다. 아, 그런 아주 유리한, 어, 지원 조건인데, 아, 지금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서 영주에도 이렇게, 어, 지금 이, 이 처리가, 이 서류를 처리하는 시간이 이 소요가 되어서 좀 밀려 있습니다. 밀려 있습니다만 우리 소상공인들이 이 정말 이 어려움을 극복하는데 아주 단비 같은 훌륭한 제도니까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예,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부터 저희가 시내 현수막 등을 개첨해서, 어, 이 내용을 좀 더 적극적으로 홍보할 계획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우리가 시-, 영, 경상북도와 함께 추진하고 있는 영주시 재난 긴급생활비 지원 안내입니다. 어, 이게 추계입니다만 지원 규모는 우리 영주시의 경우에 약 한 만 삼천육백구십일 가구가 대상이 되는 걸로, 어, 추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예산은, 어, 약 팔십오억 삼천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어, 도비 반, 그다음 시비 반으로 해서, 어, 지원하고자 하는데, 지원 대상은 중위, 기, 중위 기준소득, 그러니까 기준 중위소득의 팔십오 퍼센트 이하 가구가 되겠습니다. 이는 이제 소득 기준인데요. 어, 이거는 이제 쉽게 말하면은 우리나라 전체의 이제 이 소득을 제일 많은 사람부터 제일 이제 적은 사람까지 쭉 이렇게, 에, 세웠을 때 중간에 해당되는 이, 이 이제 소득이 중위소득입니다. 이 중위소득보다 팔십오 퍼센트 정도 그 이하로 되는 사람이, 어, 지원 대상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 오늘 아마 도에서, 도의회에서, 어, 이 긴급생활비 지원이, 어, 의회 의결이 되면 아마 이제 다음 주부터는, 우리 시에서도 읍면동을 통해서 접수를 받을 겁니다. 아, 접수를 받으면은 아마 그 접수 여기 받고자 하는 분들이 뭐 내가 소득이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신청을 하시면 그 중에 저희가 이 전 나라 전체에 이런 이제 그 전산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행복 이음이라고. 이 시스템에 가서 어 해당 가구의 소득 수준을 이렇게 쭉 점검을 해서 대상이 되면 어, 이 가구 수에, 가구, 가구에, 가구 인원 수에 따라서 이렇게 차등 지급이 되는 걸로 이렇게 에, 준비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일 인 가구는 오십만 원이고요. 이 인 가구 육십만 원, 삼 인 가구 칠십만 원, 그리고 사 인 이상 가구는 팔십만 원까지 지원되는 어, 긴급 생활비가 되겠습니다. 어, 따라서 이, 이는 아마 저희가 예상키로는 신청 접수가 아마 사월 일일부터 사월 말까지 이렇게 접수를 하고, 어, 해서 지급 다 확인해서 지급하기까지는 아마, 아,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전, 우리 저 경상북도 전체를 대상으로 하고 경상북도뿐이 아니고 이제 다른 시도에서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이제 전산 확인 절차가, 어, 시간이 좀 걸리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또 하나는, 어, 우리 코로나 극복을 위한 농, 농기계 임대료 감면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이것도 아직 뭐 예정입니다만, 어, 한시적으로 원래 사월부터 유월까지 삼 개월간, 어, 임대료의 오십 퍼센트를 감면해서, 어, 우리 농촌의 어려움을 조금이라도, 어, 덜어주자 하는 차원에서 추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조금 전에 잠깐 제가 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외국에서 입국하는 분들, 우리나라에 입국하는 분들은 이제, 어, 증상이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모두가, 아, 이, 그 여러 일정한 절차에 따라서, 어, 치료도 받고 또, 어, 격리도 되고, 어, 무증상자라 하더라도 십사 일간, 어, 자가 격리가 지금 진행이 됩니다. 어, 따라서, 어, 우리 질병관리본부에서 입국자에 대해서 안전보호 앱을, 에, 설치를 합니다. 의무적으로 설치를 하고 그 이 앱에 따라서 그 이 관리, 그러니까 능, 어, 어, 격리 상태를 늘 이렇게 이제 관리하게 됩니다. 따라서, 어, 강화된 기준에 의하면 이런 격리 대상자가, 어, 특별한 정말 이 사유가 있어서, 어, 이렇게 미리 허가를 받지 않, 않, 않은 상태에서, 어, 이렇게, 에, 많은 사람들이 접촉하고 다닌다든지 외부로 나간다, 나가서 활동을 하게 되면 이게 이제 그 제재의 대상이 됩니다. 아, 벌금도 내셔야 되고, 어, 혹시 이 이제 다른 사람에게 전염을 시키거나, 어, 또는 다 본인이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전염을 받거나 뭐 이렇게 되고 하면 거기에 따른 손해배상도, 어, 아마 청구하는 걸로 이렇게, 예, 추진이 됩니다. 그리고 외국인의 경우에는 즉시 추방을 하도록 이렇게 이제 강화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건 뭐 우리 국민 전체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어, 하는 조치니까, 어, 여러분들 적극 이렇게, 어, 수용해 주셔서 꼭, 어, 이렇게 그런 어려움이 당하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제도 네 건의 성금 및 물품 기탁이 있었습니다. 어, 영주 상도회와 또 영주 상도회에서 성금을 전달했고, 한국야구르트 대구지점과 한국야구르트 대구지점에서 야구르트와 보건소를 위문해 주셨고, 또 노인회에서도 어, 재안전대책본부에 어, 마스크, 덴탈 마스크 어, 천 주를 이렇게 기탁해 주셨습니다. 어, 이렇게 따뜻한 온정을 베풀어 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사월 오일까지 진행되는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 에, 여러 번 저희가 말씀드리고 또 여러 채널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잘 지켜주셔서 이제, 어, 우리 코로나, 코로나가 이 관리 가능한 수준으로 이렇게 되도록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